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 되신 존귀한 이름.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존귀한 이름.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 되신 존귀한 이름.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존귀한 이름. 존귀한 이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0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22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구약성경 600면 열왕기하 22장 1절부터 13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 왕 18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 지킨 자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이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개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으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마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매일 새벽 세면도 제대로 못한 상태에서 성도님을 뵈서 미안하고 또 죄송했는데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관계로 단정한 모습으로 만나서 한편으로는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역에는 우연과 실수가 없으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하나님의 문화 명령에 불순종한 결과가 지금 우리의 현실인 것 같아 매우 안타깝습니다. 코로나19도 하나님께서 시작하셨으니 마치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시면 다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남유다의 16대 왕인 요시야의 아버지는 아몬, 할아버지는 므낫세였습니다. 아버지를 대신하여 갑작스럽게 왕위에 올랐을 때 나이가 8살에 불과했습니다. 참담한 죄악의 현장을 보며 자라난 요시야가 왕이 되고 그 후 31년간 유다를 다스렸는데 그의 인생을 성경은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우상 숭배를 하던 할아버지와 아버지 밑에서 자라나 왕이 된 요시야, 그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불과 8살에 왕이 된 요시야는 남유다를 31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며 좌우로 치우치지 흔들리지 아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이 19명, 또 남유다의 왕이 20명, 이 39명의 왕들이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리고 통치하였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인정을 받은 왕은 거의 없었습니다. 선한 왕들이 몇 명 있었고 히스기야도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지만 이렇게 칭찬을 받은 왕은 요시야가 유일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악한 조부와 부친 밑에서 요시야라는 경건한 왕이 태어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요시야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왕이 되었을까요? 역대하 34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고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을 제거하여 버렸다. 신앙의 결단을 내렸다는 의미입니다. 열왕기하 23장 25절에서도 요시야를 이렇게 평가하는데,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정직함과 한 사람의 신앙의 온전함은 가정과 교회, 더 나아가서 국가 전체를 회복시키는 큰 힘이 됩니다.
바라기는 보배롭고 존귀한 나 한 사람을 통하여 이 어려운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견디고 이기고 막아내는 데 아름답게 사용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시야는 통치한 후 18년째가 되었을 때에 본격적으로 자신의 신앙을 나라의 정치와 국정에 실천하여 우상을 타파하고 성전을 보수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다 같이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아멘. 쇠퇴하고 부서진 상태로 방치되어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었습니다. 백성들로부터 받은 성전세를 성전을 수리하는 사람들에게 전달합니다. 감독자, 작업자를 세우고 목수를 비롯한 일꾼들을 고용하여 성전 수리에 필요한 재료들을 구입합니다. 요시야는 이 모든 과정에서 일꾼들을 믿었고 그들에게 세심한 배려를 하며 일꾼들이 마음껏 일을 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하고 공의를 행할 때 정직하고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배출되었고 백성들은 태평성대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가정이나 공동체, 국가가 평강 가운데에 안전한 번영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부모와 종교 지도자, 통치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정직하게 행하는 일에 먼저 앞장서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적용해 봅시다. 나는 학교와 교회, 직장 공동체에서 동역자들에게 세심하게 배려하고 있습니까? 지도자가 먼저 세심한 배려와 격려를 할 때 책임자와 일꾼들 사이에 신뢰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수리할 성전을 살피던 대제사장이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다 같이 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아멘.
수리할 성전을 살피던 대제사장이 율법책을 발견하여 서기관에게 전달하고 서기관이 이 율법책을 왕 앞에서 읽습니다. 말씀을 들은 요시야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자신의 옷을 찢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순간 조상 때부터 불순종해 왔기에 하나님이 유다를 향해 진노하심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회개를 하였음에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떠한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히브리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을 밝히 보여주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고백하기를 이 말씀이 송이꿀보다도 더 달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구하고 찾고 있습니까? 고난 속에서 위로를, 어려움 속에서 해결책을, 질병 속에서 건강을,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도움의 손길을, 그리고 인정과 칭찬을 구하고 있습니까? 나에게 다 필요한 것이지만 내가 진정으로 찾고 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적용합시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합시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고통과 환난의 시대에 요시야의 심정으로 온 마음으로 회개하고 기도합시다. 요시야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를 이 시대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는 요시야의 삶이 나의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뜻하지 않는 고난과 아픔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 찾는 기회가 되도록 하심에 감사합니다. 나의 삶에도 요시야처럼 말씀을 기준 삼아 좌우로 흔들리지 아니하고 온 마음 다하여 주님을 찾고 주님을 사랑하는 개혁이 있게 하시옵소서. 코로나19의 확산을 막아주시고 건강하고 안전한 가운데 예배하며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 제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 시대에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가정과 열방을 살리는 요시야의 심정으로 기도합니다. 나라와 민족 모든 리더십의 안정과 평화를 위해서, 목회자의 전인적인 강건함과 말씀 사역을 위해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의 사명과 7대 핵심 가치를 위해서, 지역 전도와 세계 선교를 우선하는 삶을 위해서, 세계적인 코로나19 확산 근절과 감염 예방을 위해서, 육신적인 질병으로 아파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가지고 온 개인의 기도 제목, 가정과 자녀와 일터를 위하여 우리 10분 이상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에 우리의 삶도 임마누엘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코로나19의 확산으로 인하여 우리가 비대면 예배로 드리지만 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또 거룩과 또 건강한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고백하오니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내가 요시야의 심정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내가 여호와를 찾으며 다윗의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는 한 사람의 요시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 모든 리더십의 안정과 평화를 주시고 한쪽으로 치우치지 아니하며 백성들이 골고루 잘 사는 나라와 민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시고 동서 간의 갈등, 또 여야 간의 갈등, 계층 간의 갈등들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세계적인 코로나 확산 근절과 감염 예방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백신이 속히 개발되게 하시고 육신적인 질병과 물질적인 고통으로 아파하는 성도들과 또 이웃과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복하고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역전도와 세계 선교를 우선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성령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명령에 순종하는 공동체, 제자훈련으로 다음 세대를 세우는 공동체, 선한 영향력으로 칭찬받는 좋은 교회, 성령님보다 앞서지 않고 인정하고 따르는 교회, 사랑과 겸손으로 공동체를 치료하는 교회, 또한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함께 전진하는 건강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로부터 중직자, 집사님, 권사님, 모든 성도님, 주일학생에 이르기까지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안에서 함께 성장하는 교회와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역사회의 선한 영향력으로 예수 믿게 하는 구원의 방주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신 주님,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에 하늘의 문 열어주시고 은혜의 빗줄기 성령의 단비를 우리에게 내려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삶 가운데 영권과 인권과 물권의 복을 내려주시고 마음껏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하며 섬기고 나누고 베풀 수 있도록 물질의 지경도 확장시켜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하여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모든 간구와 또 기도의 제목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성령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